과정이 공론화되는 과정에서 아, 얘기가 좀 더 깊이 들어가지고 그걸 통해서 이제 특별법을 조항을 잘 준비하는 이런 흐름들을 잘 가지는 게 어, 민주주의의 본질에 맞는 거죠. 예, 그런 게 아니고 이제 번개불에 콩 볶아 먹으려고 하고 이걸 통해서 뭔가 기회를 잡으려고 하고, 예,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하고, 음. 네, 이런 태도와 시도가 음. 결국 서민들의 삶을 망가뜨린다.
네.
예, 이런 결과를 초래하기 십상이기 때문에 아, 전면적으로 이걸 재고해봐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제대로 주민투표조차 없었으니까 찬성한다, 반대한다, 뭐다, 음. 뭐가 잘못됐다 이런 것도 제대로 모르는 상황 속에서 음.
예.
어쩌면은 이게 법률안이 국회에서 통과돼버리고 하면 우리 시민들은 선택을 강요당하는 꼴이 올 수밖에 없다.
그렇죠. 예.
졸지에 대구 경북 특별시장 뽑는다고 지금 유월 달에 이게, 이게 지금 말이 되냐고요.
예.
음. 그래서 좀 왜 해야 될까? 역사적으로 선거 보이콧에서 뭔가 이긴 사례들은 없는데 그렇다고 참, 참 속상하는 주제가 돼버리고 있어요.
예.
음. 제가 봐서는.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좀 많이, 어, 뭐, 이걸 분노스럽다고 해야 되나? 이, 이 꼬라지가 왜 이렇노?
아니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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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나 싶어요.
뭐, 뭐, 이런. 예.
이 국민주권 시대라고 하는 시대에.
그래서, 예, 지방분권을 강조하는, 어, 이재명 정부의, 어, 그, 뭡니까? 정책 방향? 야, 이런 측면에서도 음. 아, 이게 접근 방식이 대단히 문제가 많, 크다. 이렇게 음. 주장하고 싶고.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거예요. 그 실제 주민들의 의사가 제대로 확인이 안 된 이런 식의 티케이 법률안이 국회의원들이 자기들이 이렇게 만약에 통과시켰다 하더라도 난 우리 대구 경북 다른 지역은 모르겠어요. 다른 지역은 모르겠고 저는 이 티케이 법률안에 대해서 대구 경북 그 경상북도 도민들 설명 한번 들은 바도 없고,
그렇죠.
음.
뭐 자세한 언론 보도 한번 본 적 바도 없고,
예.
맞습니다. 음.
그런 상황이 그 주민투표도 우리는 또 못했어요. 경북도의회가 일방적으로 해버렸고, 이런 경우에는 이재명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해야 한다고 봅니다.
음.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 이런 주민을 배제하고, 어, 아니, 그, 그, 그렇게 박수 받을 일은 아니고 거기에 대한 설명이 일절 없어요.
예, 찬성합니다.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이제 저끼리 논의가 되고 저끼리 도에서 하고, 안동 같은 경우에는 뭐 잘은 몰라도 그 풍천이나 도, 도청 주변 도시들은 그 세가 약해지는 것 같으니까 거기도 보면 이제 뭐 그런 지방의회나 이런 데서 주도해서 좀 반대 기운이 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는 것 같고, 시민사회가 막 그, 몰라 그 시민사회가 뭔가 목소리를 낼 수 없는 것은 명시적으로 아까 이런 반노동적이거나 이런 반헌법적인 이게 보이면 여기에 대해서 노동계에서 얘기할 수가 있는데 나머지에 대해서는 뭐 이게 참 뭐, 뭐 얘기하기도 어려운 상황이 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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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뭐, 뭐 이런 일이 있는가 싶어요.
예.
솔직히 말해서.